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무역 동반자 정재환입니다. 국제무역사 시즌이 되면은 사실은 이제 학기 초부터 다들 이번에는 내가 한 3개월 잡고 4개월 잡고 학기 중에도 열심히 공부해야지 라고 마음은 먹지만 실제 공부는 언제입니까? 방학하고 3주입니다. 아마 지금쯤이 가장 바쁠 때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그 결심했던 그 초심을 잃게 됩니다. 나는 절대 찍어서 공부하지 않고 여기서 여기까지 정말 착실히 공부해가지고, 그리고 그 누구나 어렵다라고 하는 그 외환 실무도 다 공부해가지고 꼭 정답을 많이 맞추고 합격돼야지. 물론 합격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야. 합격하고 나서도 나의 실력이 중요하니까 시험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나를 위한 공부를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지만 시험이 다가올수록 개뿔, 안돼 안돼, 이건 접어, 이건 접어, 이건 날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외환 실무입니다. 아무래도 국제무역사 과목 중에서도 특히 이 시험을 가장 많이 응시하는 이제 무역학과 전공자들 입장에서도 외환 실무는 굉장히 낯설게만 느껴집니다. 사실 이 외환 실무라는 과목은 저도 대학원 그 박사 과정 때 그 외환론이라는 그 과목으로나 접할 수 있지, 사실 그 학부 과정에서는 그렇게 접하기가 쉽지 않은 과목입니다. 외환 실무에서 12문제가 출제되는데 조금만 공부를 하면 8문제는 반드시 맞출 수가 있고, 제대로 공부하면 10문제 이상은 무조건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합격 수기는 극단적이에요. 나는 외환 실무가 너무 어려워서 외환 실무를 깔끔히 포기하고 나머지 과목을 전략적으로 공부했다 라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그러기에는 이제 꽈락이라는 게 너무나 두렵죠. 사실 외환 실무가 한 번만 익숙해지면, 즉 공부하는 과정은 어렵지만 한 번만 익숙해지면 완전히 완전히 그냥 점수 밭이야. 점수 막 점수를 퍼주는 거야. 정말 콕콕 집어서 맞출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영상은 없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외환 실무 문제 중에서 반드시 한 문제 등장하는 옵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듣고 저와 함께 문제 패턴 몇 개만 분석하면은 옵션 문제는 반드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옵션 거래의 개념, 콜 옵션과 풋 옵션이라는 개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금융으로 접근하고 뭔가 투자로 접근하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상식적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옵션이라는 게 뭐예요? 권리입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겁니다. 즉 옵션이라는 건 내가 행사를 하거나 행사를 안 하거나 나한테 권리를 주는 거죠. 자, 빠르게 보겠습니다. 뭐야? 영화 한 편당 15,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아주 환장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영화를 싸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자, 그럼 이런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영화 구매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실제 있다는 건 아니고 이런 상황을 가정하겠습니다. 어떤 구매권이냐? 영화를 한 편당 10,000원에 볼 수 있는 구매권. 그리고 이 구매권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1,000원입니다. 여러분은 영화 티켓을 무조건 한 편당 10,000원에 볼 수 있는 그런 구매권이 있다라고 하면은 구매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 구매권의 가격이 1,000원이라고 하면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다 구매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구매권을 이제 1,000원에 구매를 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영화 가격이 예를 들어 15,000원을 넘어 20,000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겠습니다. 아, 나 영화 가격이 20,000원까지 올라가도 전혀 걱정이 없어. 왜요? 나는 영화를 무조건 한 편당 10,000원에 볼 수 있는 구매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화가 20만 원이 되건 10만 원이 되건 한 편당 100만 원이 되건 나는 언제나 영화를 10,000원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화 가격이 10,000원보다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구매권을 행사, 즉 사용할 것입니다. 영화 가격이 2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구매권을 사용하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얼마 이득입니까? 영화를 한 편당 10,000원에 볼 수 있는 구매권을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영화 가격이 2만 원인데 나는 10,000원에 한 편을 볼 수 있기 때문에 10,000원의 이득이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구매권이 1,000원이기 때문에 이 경우 여러분의 실제 이익은 9,900원이 됩니다. 그래서 행사 가격과 시장 가격이죠. 행사 가격은 영화 한 편당 10,000원이고요. 시장 가격은 한 편당 2만 원이죠. 그 차액에서 구매권 가격을 공제한 나머지가 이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정부가요, 야, 영화 같은 건 돈 주고 보면 안 된다. 영화는 온 국민이 공짜로 다 볼 수 있어야 되지 않냐라고 해서 영화 한 편당 뭐 공짜가 되었습니다. 혹은 영화 한 편당 뭐 1,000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이 경우 여러분은 이 구매권을 사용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이 구매권을 사용을 해서 영화 티켓을 10,000원에 구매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이럴 때는 내가 영화 한 편을 10,000원에 볼 수 있는 구매권을 찢어버리고 시장 가격으로 영화를 보면 될 것입니다. 그럼 이 경우, 즉 영화 가격이 이 구매권 행사 가격보다 아래로 떨어졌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손해는 얼마입니까? 1,000원입니다. 1,000원의 손해를 보는 것이죠. 왜요? 나는 구매권을 1,000원에 샀는데 그 구매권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구매권만큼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영화 가격이 올라갔으면 구매권을 행사했을 때 그 차액만큼 이익이 되는 것이고, 자, 여기까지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구매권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이 구매권을 구매권 행사 가격보다 시장 가격이 올라가면, 즉 영화 한 편이 2만 원 이렇게 3만 원 올라가면 행사를 할 것이고, 행사 가격 10,000원보다 영화 가격이 내려가면 권리를 포기하겠죠. 구매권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매권을 옵션이라고 하고요. 옵션 중에서 어떤 옵션이라고 합니까? 영화를 한 편당 10,000원에 볼 수 있는 옵션, 즉 영화 티켓을 10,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옵션, 콜 옵션이라고 합니다. 콜 옵션이 살 수 있는 권리를 말하고, 그럼 이 구매권 1,000원, 이 1,000원은 뭐가 되는 겁니까? 옵션 수수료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이것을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구매권의 옵션에 매수자가 되는 것이고, 이 구매권의 매도자는 누구입니까? 예를 들어 뭐 CGV 뭐 이런 데가 되겠죠. 이 CGV가 옵션의 매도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콜 옵션이라고 하면 무언가가 살 수 있는 권리를 사고 파는 겁니다. 이 콜 옵션을 구매한 자, 매수자는 수수료에서 프리미엄을 내면 되고 이제 행사를 하거나 행사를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패턴으로 하나만 좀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의 구매자, 즉 매수자의 이익은 무제한입니다. 영화가 예를 들어 한 편당 10만 원으로 올라도 100만 원으로 올라도 1000만 원으로 올라도 나는 영화 한 편을 10,000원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익은 무제한이 되는 거죠. 그럼 옵션 매도자의 손해도 무제한이 됩니다. 영화 한 편에 10만 원이 되든 100만 원이 되든 1000만 원이 되든 예를 들어 옵션의 매도자인, 즉 이 구매권의 매도자인 CGV는 무조건 영화 한 편당 10,000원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손해는 무제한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옵션 매수자의 이익은 무제한이며 옵션 매도자의 손해는 무제한이다. 자, 다음. 영화 가격이 너무나 이제 떨어져가지고 영화 한 편당 막 1,000원이 됐어요. 영화 한 편당 공짜가 됐어요. 그럼 옵션 매수자의 입장에서는 이 권리를 포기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옵션 매수자의 손해는 프리미엄으로 한정됩니다. 내가 영화 한 편당 10,000원에 볼 수 있는데 시장 가격이 아무리 떨어지더라도 나는 그럼 권리를 행사 안 하면 되는 거죠. 구매권을 찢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 매수자의 손해는 항상 프리미엄으로 제한됩니다. 그럼 옵션 매도자의 이익도 프리미엄으로 제한됩니다. 옵션 매도자의 입장에서는요, 결국 영화 가격이 너무 내려서 이 옵션 매수자, 구매권 매수자가 행사를 하지 않았을 때 구매권 판매 가격인 1,000원만큼만 이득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개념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옵션 매수자의 이익은 무제한이며 옵션 매도자의 손해는 무제한이다. 상대적이니까요. 옵션 매수자의 손해는 프리미엄으로 제한되며 옵션 매도자의 이익도 프리미엄으로 제한된다. 자, 이런 문장 자체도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 옵션은 무언가 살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환율로 치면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으로 보면 뭐가 되겠습니까? 아, 지금 1달러당 1,000원인데 나는 1달러당 뭐 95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구매하겠다. 너에게 1달러당 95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뭐 판매하겠다. 이런 게 콜 옵션이 됩니다.
더 정확한 개념은 문제풀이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풋 옵션이란 개념은 무엇일까요? 요즘 이제 신상폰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폰 한번 바꾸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요즘 폰 가격이 막 100만 원이 넘어갔죠. 그래서 어떤 상품이 있습니까? 이거죠. 1년 후 사용하던 폰을 뭐 반납을 하게 되면은 뭐 출고가의 50%까지 할부 금액을 뭐 감면해 드립니다. 뭐 면제해 드립니다. 이런 개념이 있을 겁니다. 이걸 조금만 더 심플하게 알아보면은 1년 후 휴대폰을 반납하면은 50만 원의 통신사가 뭐 매입을 해드립니다. 이런 말이랑 비슷하죠? 자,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1년 후에 휴대폰을 50만 원에 매각할 수 있는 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1년 후에 휴대폰을 50만 원에 매각할 수 있는 권리를 구매한 것이고, 이 권리를, 즉 1년 후에 소비자한테 휴대폰을 50만 원에 매각할 수 있는 이 권리를 판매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통신사입니다. 통신사가 소비자한테 1년 후에 이 휴대폰을 우리한테 50만 원에 팔 수 있는 권리를 너에게 팔겠어 가 되는 거죠. 그리고 소비자가 수수료로 얼마를 준 겁니까? 그냥 한 달에 뭐 4,400원인데 그냥 한 번에 4,400원이라고 간단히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뭘 거래한 거예요? 휴대폰을 1년 후에 50만 원에 팔 수 있는 권리를 4,400원에 거래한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이것을 풋 옵션이라고 합니다. 풋 옵션은 무언가를 팔 수 있는 권리고, 이 권리의 매도자는 통신자이고 매수자는 소비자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옵션이죠. 그럼 여러분들이요, 소비자는 이 판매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판매권이죠. 1년 후에 나의 최신 폰이 시장 가격이 뭐 5만 원, 10만 원까지 떨어져서 그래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나는 1년 후에 50만 원에 팔 수 있는 권리가 있었기 때문에 시장 가격이 10만 원, 막 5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도 나의 휴대폰을 통신사에 50만 원에 판매하면 됩니다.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풋 옵션의 권리를 행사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옵션 매수자, 소비자의 이득은 얼마만큼입니까? 나는 50만 원에 판매할 수 있죠. 1년 후에 시장 가격이 예를 들어 10만 원까지 떨어졌다라고 했을 때 시장 가격 10만 원인 휴대폰을 나는 50만 원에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40만 원만큼 이득입니까? 아니죠. 그 수수료 프리미엄으로 4,400원을 지급했기 때문에 40만 원이 아니라 40만 원에서 4,400원을 공제한 39만 5,600원이 이제 옵션 매수자의 이득이 됩니다. 예를 들어 1년 후에 갑자기 막 중고폰들의 막 가격이 막 급등해가지고 내 중고폰 가격이 막 1년 후에 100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나는 1년 후에 50만 원에 팔 수 있는 권리가 있죠. 그 권리 행사해서 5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나는 그 50만 원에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즉 판매권을 찢어버리고 저 옵션의 행사를 포기하고 시장 가격 100만 원에 매각을 하면 됩니다. 이때 소비자 판매권, 즉 옵션의 매수자의 손해는 얼마입니까? 프리미엄 수수료 딱 4,400원으로 제한이 됩니다. 이것이 풋 옵션입니다. 그럼 풋 옵션은 언제 누가 필요로 합니까? 환율이라고 하면은 수출 기업이 내가 수출을 하고 저 기업한테 이제 달러가 들어오는데 환율이 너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예를 들어 1달러가 1,000원일 때 난 1달러를 1,100원에 팔 수 있는 권리를 거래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풋 옵션입니다. 자, 그럼 옵션의 개념은 항상 똑같습니다. 콜 옵션이든 풋 옵션이든 옵션의 매수자의 이익은 무제한이며 옵션 매도자의 손해는 무제한입니다. 옵션 매수자의 손해는 프리미엄으로 제한되며 옵션 매도자의 이익도 프리미엄으로 제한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개념이고 이 블로그에 이걸 텍스트로 정리를 좀 해놨기 때문에 이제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47회 기출 문제부터 문제를 통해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시장 가격 1,200원에 팔겠습니까? 권리를 포기하게 되는 거죠. 이거 명심하세요. 옵션의 수수료는요, 내재 가치, 지금 콜옵션의 경우는 내재 가치가 50원이죠. 플러스 시간 가치입니다.